음, 해동슈퍼 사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.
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사북시장에서 해동슈퍼를 언제부터 하시게 됐어요?
슈퍼 장사는 뭐 한 칠십팔 년도부터 했으니까요.
오, 굉장히 오래되셨네요. 터줏대감이시나 마찬가지시네요.
그러면은 한 그 칠십팔 년도부터 했으니까 한, 한 사십 년 가까이 되는 거죠.
오, 베테랑이시네. <laughs> 음, 지금 해동슈퍼에는 있는 상품들이 어떤 것이 있나요?
거의, 그러니까 좀 종합해가지고, 종합 이렇게 소매라고 보면 때문에. 규모, 이제 규모가 이제 좀 작다 보니까 또 인구가 작으니까 뭐 클 필요는 뭐 없겠지만,
규모는 작더라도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것 같아요. 문구서부터 잡화, 식료품까지.
예, 거의, 거의 급하게 뭐 쓸 수 있는 종류는 거의 다 가지고 있습니다.
강원랜드나 여기 하이원 어, 놀러 오신 분들한테 판매할 수 있는 상품들이 어떤 거 있나요? 제가 보니까 냉동식품이라든지 즉석식품이 다 있더라고요.
예, 그런, 부-, 그런, 그런 물류를 우선순위로 준비를 많이 하고 있죠. 주민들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그 뭐 여행 오시는 분들, 이제 그런 분들, 관광하시는 분들 때문에 그런 분들의 위주로 해가지고 제, 제품들은 거의 갖추고 있는 거죠.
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